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여성분은요, 굉장히 젊은 여성분이셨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 젊은 여성분이셨어요. 이분이 이제 오신 이유는 빈혈인 것 같다. 빈혈인 것 같다. 어, 검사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빈혈은 좀 독특한 질환인 게, 다른 이제 병의 경우에는 환자분이 그 증상을 가지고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침이 나요. 또는 뭐 속이 쓰려요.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호흡이 뭐 가빠요. 이렇게 증상을 가지고 오시는데, 이 빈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진단명을 들고 오십니다. 본인이 빈혈인 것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왜 빈혈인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여쭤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어지럽다든지 뭐 앉았다 일어나면 눈앞이 캄캄해진다든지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이분은 뭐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여쭤보고 뭐 대답할 시간을 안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왜 생기셨어요? 그래서 아니 뭐 어렸을 때부터 빈혈이었다니까요. 그냥 빨리 좀, 저 빈혈인 것 같으니 빨리 검사해 주세요. 뭐 이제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너무 바쁘다고 하시니까 별로 이렇게 대답도 못하고 그냥 간단하게 뭐, 뭐 과거력이나 뭐 이런 것만 그냥 체크하고 바로 그냥 요 씨비씨 검사를 냈습니다. 예. 요게 이제 빈혈을 보는 검사죠. 그래서 요거를 내면 금방 나옵니다. 이 검사 결과는 한 삼십 분 정도 금방 나오는데, 이걸 했더니, 체크했더니 빈혈이 없어요. 헤모글로빈이 뭐 한 십사? 이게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정상이죠. 뭐 이게 이제 기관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십이 보통 넘어가면은 뭐 크게 빈혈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리고 뭐 사실 다른 지표 엠씨브이나 엠씨에이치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엠씨에이치씨 이런 건 있는데 이게 다 정상이었어요. 그리고 뭐 다른 뭐 이제 더블유비씨나 백혈구나 platelet 이런 것도 아무 이상 없었고, 그래서 오셨길래 정상인데요? 그랬더니 없어요? 아, 그럼 그냥 갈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아 잠깐만 앉아보시라고. 왜 급하시냐. 왜, 왜 이제 빈혈 검사를 하고 싶었고, 어, 이게 이제 정상인데, 그러면 그 증상은 계속 있는데 빈혈 때문이 아닌 그런, 어, 게 있을 수도 있지 않느냐. 한번 얘기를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아, 조금 요새 어지럽고, 뭐 이렇게, 어, 눈앞이 좀 캄캄해지는 게 좀 있고, 어, 그리고 또 뭐 생리가 좀 불규칙하시대요. 생리가 괜찮았다가 요새 들어 좀 불규칙한데 혹시 이게 빈혈 때문이 아닐까 해가지고 한번 빈혈 검사를 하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빈혈이 아니니까 그럼 뭘까요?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이 정도 되는 부, 젊은 분이 뭐 아무 병도 없고 그런 분이 뭐, 어, 뭐 특별히 이렇게 있을 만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그러니까 뭐 생각나는 거는 그런 거죠. 기립성 저혈압. 근데 젊은, 이렇게 젊은 분이 특별한 병이 없는데 뭐 기립성 저혈압, 아주 탈수가 심하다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그럴까? 하고서 약간 좀 애매하죠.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좀 변한 거는 없을까요? 이랬더니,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분이 최근에 이제 좀 운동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에 가기가 어려우니까 홈트레이닝, 홈트라 그러죠. 홈트를 하시는데 이걸 상당히 열심히 하시나 봐요. 상당히, 그러니까 집에 있는 대부분의 시간, 대부분의 시간에 이제 이걸 하시는데, 이거 하면서 같이 식단 관리를 하신대요. 식단 관리. 근데 이제 식단 관리라는 게 들어보니까 이제 좀 극단적인 저탄수화물 식단, 식단을 이제 하시는데, 지금까지 좀 마음껏 먹다가 식단 관리도 하고 좀 이렇게 운동하고 뭐 이제 그랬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뭘까요? 예, 이거죠. 예, 이겁니다. 예, 해가지고 뭐 운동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약간 이제 좀 탈수되고 그러면 좀 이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본인은 이제 꼭 뭔가 인터넷 찾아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병이 나오는데 그중에 이제 빈혈에 딱 꽂히신 겁니다. 그래서 요걸, 요것만 좀 확인해야 되겠다. 요렇게 이제 오신 건데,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요. 요렇게 다이어트, 여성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 말씀드리는 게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체중이 떨어지면은, 어, 이게 유지가 되는데, 갑자기 뭔가 이렇게 확 떨어지게 되면은 이 V자 반등, V자 반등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요요 현상이죠. 이렇게 V자 반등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위험을 항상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떨어졌다고 해서 조-, 별로 좋아할 게 아닙니다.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요, 그러니까 결국 따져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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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다가 내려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려가는 게 나아요. 이게 또 몸도 이걸 더 좋아합니다. 별로 부담을 안 겪어요. 그래서 이런 식단들 제가 뭐 가지고 오셔서 한번 보면은 아주 극단적인 이런 저탄수화물식 이런 게 굉장히 많은데, 우리 몸에 어느 정도 탄수화물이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이게 당으로 빨리빨리 공급돼서 뇌, 뇌도 돌아가고 뭐 근육도 쓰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뭐 너무 이렇게 또 극단적으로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실 필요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또 운동도 열-, 되게 열심히 하시면 이 생리 약간 불규칙해지는 거 이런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 어, 뭐, 뭐 너무 막 생리를 안 한다 이러면은 이제 산부인과 가서 뭐 초음파도 해보고 호르몬 검사도 해보고 해야 되겠지만은, 뭐 운동하고 나서 조금 뭐 생리가 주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게 조금 이렇게 변동이 있다라고 하는 거 정도는 그냥 좀 보셔도 크게 뭐 문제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 예, 그래서 오늘은요, 어, 무리한 운동보다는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